안녕하세요, 미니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도 아닌 점토 만들기도 아닌 카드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카드 마술 제가 책상이 좀 바뀌었죠? <laughs> 제가 바꿨어요. 해볼 건데요. 이 마술은 오늘은 에이스 온탑입니다. 제가 마술도 보여드릴 거고요. 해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스 온탑은 아실 분도 있, 있는데 없는 분들도 어 아니 <laughs> 모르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겁니다. 네, 일단 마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요거의 반을 이렇게. 만약에 밖에 소리가 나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에 반도 이렇게 좀 이게 섞이면 망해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, 둘, 셋 그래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어. 네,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 또 하나, 둘, 셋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 또 하나, 둘, 셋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이제 이것, 이것도 하나, 둘, 셋 여기도 하나, 둘, 셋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게 이걸 다 관객을 해야 관객이 해야 돼요. 네, 관객이 했는데 A A A A 다 에이스입니다. 네, 이런 밤, 이런 마술이 있습니다. 네, 이제 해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A A A A 이걸 A를 다 에이스라고 부른다고 하네요. 이렇게 일단 A 네 개를 여기 위에 올립니다. 올리고요.
올리고 여기 있는 걸 여기 이거의 반을 옮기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의 반, 그리고 또 이거의 반. 다 A가 요쪽으로 갔어요. 지금 이게 안 섞이도록. 이거 아까 영, 아까 마술 본 것처럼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걸 쓸데없는 게 나왔어요. 하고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잠시만요. <laughs> 네, 그냥 여기 먼저 여기 위에 올려줘야 됩니다. 아, 제가 이걸 계속 까먹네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쓸데없는 게 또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둘, 셋. 네, 여기에도 쓸데없는 게 들어있습니다. 이제 여기에 이렇게 쓸데없는 걸 버려야 돼요. 쓸데없는 거, 쓸데없는 거, 여기 쓸데없는 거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A 여기 올려주시고요. 여기도 A 올려주시고요. 여기도 A, 여기 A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십니다. 어, 이걸 다 관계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전 그걸 못해서 이렇게 탁 치는 걸 해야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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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상 미니사랑이었습니다.